안녕하십니까. 천구백육십팔 년생 원숭이띠 여러분들의 이천이십오 년 운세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오 년의 운세를 보기 전에 이천이십사 년의 운세를 보고 이십사 년의 운세가 어떻게 이십오 년으로 이어지는지에 대한 이해가 좀 필요하기 때문에 이십사 년의 운세를 먼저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천구백육십팔 년생이 겪게 될 주변 환경의 변화를 먼저 보면요. 크게 보면은 삼재가 종료된다는 키워드가 하나 있습니다. 자, 삼재는요, 보통 삼 년의 기간을 갖다 걸쳐서 삼재 전에 어떤 삶의 모습과 삼재를 지내고 나서 나중에 삶의, 삶의 모습이 서로 크게 달라지는 계기가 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삼재라는 삼 년의 시간을 지나다 보면 삶의 환경이 크게 바뀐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삶의 환경이라는 것은요, 직장의 변화일 수 있고요, 주거의 변화일 수 있습니다. 또는 어떤 분은 직업 자체가 변하는 경우도 있고요, 가족관계나 일상생활이 변하게 됩니다. 즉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십사 년이 삼 년간이 천구백육십팔 년생 원숭이띠 여러분에게는 이십이 년 이전의 삶의 모습과 이십오 년 이후의 삶의 모습이 바뀌는 전환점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십사 년의 변화는요, 내가 변화를 주도하게 됩니다. 보통 뭔가 변하기 위해서는 손실도 좀 발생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는 나의 손실을 내가 감수하면서 변화를 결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변 환경의 변화를 갖다 선택하고 결단하면서 여기에서 가족관계나 건강 문제나 친구 문제나 사업관계, 또 직장 문제, 주거 문제 이런 것들을 결단을 내리게 됩니다. 근데 삼재의 그 기간 동안에 변화는 삼 년간 이루어진다고 했는데요. 사실 변화는 조금 더 일찍, 즉 이 년 전에 이루는 것이 좀 더 유리했고요. 이십삼 년에 유리, 이루은 것은 조금 좀 불리했고, 이십사 년에 이루는 변화는 상당히 불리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업을 정리하는 경우도 이십이 년에 하는 것이 훨씬 더 좀 손해를 덜 보고 정리하는 방법이 되고요. 인간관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십사 년에 하는 정리는요, 어쩔 수 없는 선택일 뿐입니다. 더 이상 버티거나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무의미해졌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내가 손실을 감수하고라도 정리한다는 개념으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이러한 그 삼재의 변화의 중심에 있는 가운데 내가 느끼는 심리의 변화나 행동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자, 살아있는 동안 뭔가 변했다는 것은 끝이 아니죠. 새로운 시작이 됩니다. 내가 늘 가지고 있던 것을 놓으니까 새로운 기회가 다가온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무방합니다. 내가 뭔가 변화를 하다 보니까 내 일상을 점령하고 있던 것이 뭔가 새로운 것으로 대체되는 현상들이 요 시기에 중점적으로 발휘되기 시작합니다. 기존의 일상을 차지하고 있던 일은 정리되고 관계도 정리되고 새로운 일상과 관계가 생겨나기 전에 약간의 공백기가 발생합니다. 그 공백기가 길면 일 년, 짧으면 육 개월 정도, 아니면 최소한 삼 개월 정도의 공백기는 생겨납니다. 자, 새로운 일은요, 자기 사주와 대운에 맞는 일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새로운 기회를 얻게 됩니다. 자, 이십사 년을 지내시는 천구백육십팔 년생 원숭이띠 여러분에게 제가 드리는 조언은요, 변화는 새로운 것을 만드는 시작이라고 생각하시라는 겁니다. 자기 사주와 대운에 맞는 일을 한다면 나머지 인생을 새로운 기회를 얻는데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기의 삶을 정리하고 변화를 완성하고 나면 이천이십오 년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때는요, 낯선 일, 낯선 곳과 인연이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해보지 않았던 일을 해보기도 합니다. 또 낯선 환경에서 살아보기도 합니다. 이런 것들은요, 사는 곳, 주거, 직업, 직장, 가족 상황, 삶의 환경 등에서 고스란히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이제는요, 제이, 제삼의 인생을 살아야 될 시기, 나이대에 와 있죠. 이제 오십 대 후반이니까. 과거의 나를 잊고 새로운 나를 만들어가야 합니다. 과거의 내 모습은 추억 속에 있을 뿐입니다. 새로 만들어가는 나 자신의 모습에 좀 집중하고 충실해야 된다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자, 아직까지 새로운 내 모습을 주변에 적극적으로 알릴 상황은 아닙니다. 자, 내가 뭔가 나한테 맞는 일을 시작했다고 하더라도 그 일은요, 매일매일이 모여서 노력이 만들어져서 새로운 미래가 만들어지는 일입니다. 빨리 이루려고 하고 빨리 인정받으려고 하면 일을 그르치기 쉽습니다. 이때는요, 감정을 좀 절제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목표한 바를 묵묵히 실천해 가는 한 해로 이 이십오 년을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때 심리 변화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내 재능이 조금씩 드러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내 재능과 성과를 누군가 알아봐주고 또 뭔가 이것도 한번 해보실래요 하는 기회를 주는 경우도 있고요. 내 능력을 펼칠 무대가 마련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 성과가 그동안 새로 뭔가 도전한 일에 대한 성과를 말합니다. 세상에 알려질 수 있는 기회를 얻기도 합니다. 보통 현대는요, 출판이라든가 작품 전시 또는 무대 등단 또는 유튜브 활동 등을 통해서 이름이 알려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하나, 이성운도 열리고 새로운 이성관계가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마음이 통하는 이성과의 인연이 열릴 가능성이 높은 시기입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을 지내시는 육십팔 년생 원숭이띠 여러분에게 제가 드리는 조언은요, 새로운 도전에서 새로운 희망을 맛보게 된다는 이런 메시지입니다. 낯설고 힘든 상황에서 새로운 희망이 싹 트는 시기이니 적극적으로 열심히 인생을 살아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